안녕하세요. 안산해월당 활인신녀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띠별 운세 마지막 띠, 용띠! 솔직히 말해서 좋지 않은 띠로 제가 구분을 했었거든요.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용띠분들 너무 안타까워요. 너무 안 좋은 게 겹겹이 들어오고 설상가상으로 들어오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들어옵니다. 건강 안 좋습니다. 사고 나날이 이어집니다. 금전 손실수 엄청나게 들어옵니다. 투자 실패수도 들어옵니다. 어디다 투자하셨으면 빨리빨리 이천이십이 년도 얼마 안 남은 요때 빨리 회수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. 법적 송사 다툼이 보입니다. 그리고 어, 이별을 준비 중이신 분들, 이혼을 준비 중이신 분들, 어, 부드럽게 이혼이 잘 안 되고 송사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옵니다. 이십사 세 경진생 분들, 이분들 스물네 살이고 어리지만은 이별수가 들어옵니다. 연인들하고 헤어지는 이별수가 들어오고요. 어디를 갔을 때 사고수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무슨 행사나 이런 데에 조금 덜 가셔라. 사람들이 몰리는 곳은 좀 덜 가라. 사고수가 있으니 조심해 또 조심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. 이 사고수로 인한 수술수가 들어옵니다. 조금 출입왕래를 할 때 조금 조심하시고 여행을 조금 삼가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건강으로 너무 하락세거든요. 마음의 병도 들어옵니다. 이별수를 겪으면서 우울증, 대인기피증, 강박증, 불안장애 이런, 어, 마음의 병도 앓을 수 있는 걸로 보여지니 내 마음을 단단하게 먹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삼십육 세 무진생 분들, 이분들은 조금 그래도 용띠 중에 조금 좋은 나이대예요. 이직수가 들어옵니다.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오고 내가 이직을 할 때 점프를 잘하는 거, 쉬지 않고 점프를 잘할 수 있는 그런 이직수가 들어오고 결혼하는 혼인수가 들어옵니다. 좋은 인연법에 인연수가 들어옵니다. 만약에 싱글이었다라면, 응? 좋은 연인들이 들어옵니다. 그러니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. 기혼자들한테는 축복받는 새 생명이 태어날 수 있는 그런 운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 뭐 인공수정이든 그냥 자연 임신이든 아니면 시험관 애기든 준비 중이신 분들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사십팔 세 병진생 분들, 이분들이 조금 말이 많아요. 한마디로 자기 고집도 있고 과다 욕심을 많이 부리시는. 근데 이 상반기에는 욕심을 조금 버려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내 욕심에 구설수가 들어옵니다. 망신수가 들어옵니다. 시비수가 들어와요. 그래서 내 욕심을 부리다가 사람을 잃는 형국입니다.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될 수 있으니 자만하지 말고 사람들과 어우러져서 내가 조금 유하게 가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하지만 이 사람으로 인한 이런 안 좋은 건 들어오는데 또 좋은 것도 한 가지가 있어요. 부동산 운이 좋아요. 그래서 매수 매도 이런 거를 하셔도 괜찮다, 무방하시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육십 세 갑진생 분들, 이분들은 출입 왕래를 하거나 여행을 가실 때 사고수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별거 아닌 곳에서 큰 사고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운들을 갖고 있으니 앞을 잘 보고 뒤를 잘 보고 걸어 다닐 때도 밑을 잘 보고 위를 잘 봐라, 뒤도 잘 봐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건강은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하셔야 되고, 건강검진 안 하셨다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검진을 조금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병석에 자리 보존하고 누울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투자 실패수도 들어옵니다. 그리고 사기수가 들어오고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데에 당할 수도 있는 운을 갖고 있으니 현혹되지 말고 내 귀의 문을 조금 닫아라. 내 귀를 좀 닫고 그 팔랑귀를 잠시 잠깐 내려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좋은 달은 일월, 삼월, 오월, 유월이 좋습니다. 자, 나쁜 달 이월, 윤 이월, 사월, 이때가 굉장히 안 좋은 달입니다. 이때는 어, 투자 실패수가 들어오고 시기 다툼수, 관재수가 들어오니 언행을 좀 조심하고 화술 화법을 잘 이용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용띠분들 안 좋다고는 했지만 힘을 내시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